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저는 한국인입니다. 저는 서울에 삽니다. 고향은 부산입니다. 저는 일기를 씁니다. 저는 일본어 공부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리です。私は韓国人です。私はソウルに住んでいます。ふるさとはプサンです。私は日記を書きます。私は日本語の勉強をします。 유리의 일기 오늘의 제목은 호메코토바. 꽃 이름을 알고 싶으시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십이월 칠일 일기입니다. 일 번 칭찬은 참 좋다. 褒めることは本当に良い。 이 번 일주일 전에는 유튜브의 영어 선생님께서도 나를 칭찬했다. 一週間前に YouTube の英語の先生に私は褒められた。 삼 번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영어를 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다. 英語の勉強を熱心にするから英語が上手になるはずだと言われた。 사 번 일 년 전의 나의 영어보다 좋아졌다고 한다. いちねんまえの私の英語より上手だと言った。오 번 일 년 전의 나의 꿈은 일 년 후의 나의 영어가 조금이라도 좋아지는 것이었다. いちねんまえの私の夢はいちねんごには私の英語が少しでも上手になっていることであった。육 번 영어 선생님의 칭찬을 들었을 때 신났다. 英語の先生の褒め言葉に嬉しかった。 네, 한번 읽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褒めることは本当に良い。一週間前に YouTube の英語の先生に私は褒められた。英語の勉強を熱心にするから英語が上手になるはずだと言われた。いちねんまえの私の英語より上手だと言った。いちねんまえの私の夢はいちねんごには私の英語が少しでも上手になっていることであった。英語の先生の褒め言葉に嬉しかった。 네, 두 번 읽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꽃 이름은 양치, 시다입니다.